안녕하세요. 원피스 도서관 원도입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원피스 996화까지 진행된 상황에서 997화의 새로운 네타 떡밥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흥미있는 떡밥을 가지고 왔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와노쿠니 라이브플로어의 상황 어떻게 보시나요? 일단 밀짚모자 해적단 상황만 먼저 보겠습니다. 나미와 우솝은 거의 리타이어상태, 그리고 프랑키는 핫챠에게 쫓기고 있고 조로, 상디, 루피 역시 아직 확실한 전투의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미 전장은 퀸의 빙귀탄 때문에 아수라장 그 자체로 변해버린 모습이죠. 그리고 빅맘이 본격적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마르코마저 저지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호기 좋게 등장하였던 아카자야 구남자는 인간형의 카이도에게 처참하게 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아직 킹과 퀸은 전력을 다하지도 않는 상황이며 밀짚모자 일행 입장에서는 이 전장의 상황이 상당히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당장 가장 강한 카이도와 1대1 단판을 가리기에도 빅맘이라는 거대한 산이 가로막고 있습니다. 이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방법이 현재 최신 떡밥과 네타로 나오고 있습니다. 해외 커뮤니티에서 나오고 있는 글인데, 일단 라이브플로어의 빙귀와 잔챙이들을 먼저 제거하면서 전장의 주도권을 가져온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루피의 패왕색의 패기가 다시 한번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루피는 1대 다수의 전투에서 종종 패왕색의 패기를 보여줬던 역사가 있습니다. 패왕색의 패기를 맞으면 물론 숙련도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대부분의 약한 캐릭터들은 의식조차 붙잡고 있기 힘들기 때문에 와노쿠니의 빙귀나 잔챙이들은 한방에 정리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류오입니다. 루피가 와노쿠니 카이도전을 대비해서 가장 신경써서 준비한 기술이라고 봐도 무방한 기술 류오입니다. 흔히 말해 무장색의 힘을 장풍처럼 발산하는 기술로 닿지 않고 상대방을 제압하는 기술로 유명합니다. 우리는 루피가 효영감에게 류오를 코치받는 시점부터 이 기술을 카이도를 위해 연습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루피 역시 그렇게 말을 했고요. 그런데 카이도와 전투 전에 이 기술이 사용될 가능성에 대해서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루피는 지금 빅맘 또는 대간판급 상대와 전투를 진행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루피가 무변신 상태로는 절대 전투를 쉽게 풀어가기 힘들다는 건 다들 공감하실 겁니다. 자, 그럼 기어4 변신을 감행하면서 빅맘이나 대간판과 전투를 진행하기에는 카이도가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류오 카드를 먼저 꺼낼 확률이 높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카이도와 메인 매치에서 기어4든 기어4 각성이든 아니면 기어5의 등장이든 보여주기 위해서는 지금 기어4를 먼저 사용하면 체력적으로 상당히 불리한 건 사실입니다. 만약 빅맘의 뜻대로 루피가 빅맘과 1대1로 붙는 구도가 나온다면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루피가 류오뿐 아니라 기어4도 같이 꺼낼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솔직히 빅맘과 1대1 승부 장담하기 힘듭니다. 빅맘이 지금 와노쿠니에서 너무 저평가받고 있는 것 같은데 빅맘 상당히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빅맘은 징베나 다른 전투원들과 함께 싸우거나 루피를 제외한 다른 모든 전투원들이 빅맘에게 붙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카이도 역시 지금 새로운 전투 분기점을 지나고 있기 때문에 체력이 빠졌기 때문에 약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시나리오대로 흘러가게 된다면 루피의 기어4 다음 단계가 출현할 가능성 역시 상당히 높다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원피스는 클라이막스 전투에서 새로운 기술로 보스를 잡아내는 클리셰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카이도와 싸우기 전 루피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까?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원자랄 형님들의 의견이 너무 궁금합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빠이.